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아, 내일 주일 예배를 앞두고 우리가 주일 예배를 차분히 준비하는 마음으로 오늘 찬양하고 또 영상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마음을 어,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으로 주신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오래간만에 기타를 잡아봤는데 기타를 오래 안 치니까 굳은 살이 없어서 굉장히 아파요. 코드를 잡을 때. 그래도 어, 여러분들과 함께 찬양해보고 싶은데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이 찬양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할렐루야. 아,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말씀은 어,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제가 말씀 읽어드릴게요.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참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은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하나님 마음에 맞는 목사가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도 하나님 마음에 맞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누구누구를 소개하잖아요. 그럼 소개팅을 나가죠. 뭐 선을 본다든지 첫 번 소개해 준 사람들의 만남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만남에서 돌아오게 되면 다들 물어보잖아요. 너 그 사람 어떠니? 네 마음에 좀 맞아? 뭐 보통 그런 그 말을 물어보게 됩니다. 마음에 맞니? 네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아, 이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다. 또 이 사람은 참 훌륭한 사람이다. 더 만나보고 싶은 사람이다. 자기 각자 나름대로의 어떤 기준이 있지 않겠어요? 그 기준에 그 사람이 맞냐 이거죠. 맞으면 좋은 사람이고, 맞으면 더 만날 수 있는 사람이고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는요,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맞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마음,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맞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맞는 신앙생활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그래, 그래야 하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평탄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 다윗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다윗의 인생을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다윗을, 아, 저, 저 사람 다윗은 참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야. 내가 참 좋아하는 사람이야. 저 다윗은 항상 내 기준을 능가하는 나에게 참 기쁨을 주는 사람이야. 내 마음에 참 맞는 사람이야. 이렇게 평생을 생각하고 다윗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저는 다윗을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어떤 면을 그렇게 좋아하셨을까? 몇 가지 특징이 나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다윗은요, 가장 위급하고 위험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신뢰했습니다. 가장 위험하고 위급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최고로 의지했고 신뢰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그 골리앗, 골리앗과의 싸움에서였어요.
어, 이 골리앗은 그 당시에 어마어마한 존재였었죠. 일반 평범한 사람들보다 두 배, 세 배의 힘을 가지고 있는 괴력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날마다 앞에 나와서 어? 이스라엘을 향해서 군대 앞에서 야, 이 쪼다 같은 놈들아, 바보 같은 놈들아, 어? 니네들이 하나님이, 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어, 그럼 나하고 한번 맞짱 한번 떠보자. 하나님의 욕을 하고 저주의 말을 하고, 그런데도 누구 한 사람은 골리앗 앞에 나가, 나서서 내가 좀 싸워보겠다, 내가 저 사람 한번 이겨보겠다 라고 덤벼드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이때 하나님을 욕하고 있는 골리앗을 다윗이 본 거죠. 그리고 자기가 자원했어요. 내가 저놈 앞에 좀 나가서 내가 좀 싸움을 좀 해보고 싶다. 아니, 저놈이 누구, 누구인데 이스라엘이 존경하고 있고 내가 존경하고 있고 섬기고 있는 하나님을 저렇게 못된 말로 욕을 하느냐, 저주를 퍼붓느냐, 자존심 상하다. 나를 좀 보내달라. 여러분, 이때 다윗이 사울 왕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하기를 원한다. 다윗이 생각을 해봤어요. 아버지 양을 지킬 때 맹수들이 찾아왔단 말이죠. 사자가 찾아오고 곰이 덤벼들고 뭐 맹수들이 쳐들어왔을 때 그 사나운 발톱과 이빨에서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 골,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줄 것이다. 이런 믿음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그, 그런 상황에서도 신뢰했던, 신뢰했던 다윗의 믿음의 태도를 하나님이 너무 이쁘게 생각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의 그런 모습을 좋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위급한 상황, 어려운 상황, 위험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다윗과 같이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나의 편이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줄 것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유일한 돌파구다. 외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마음에 들어하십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이 다윗을 왜 이렇게 좋아했냐면, 다윗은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찬양을 했어요.
여러분, 다윗은 음악가였습니다. 다윗은 시인이었고 다윗은 작곡가였었고 노래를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의 노래를 보면 고난 가운데 짓고 고난 가운데 찬양했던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시편 삼 편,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아버지를 죽이기 위해서 쳐들어와서 왕궁도 빼앗고 왕의 자리를 다 빼앗아 버렸습니다. 아버지는 유다 광야의 동굴 밑에서 쭈그리고 앉아서 그때 지었던 시가 바로 시편 삼 편이에요. 이런 비참한 상황에서 다윗이 뭐라고 하나님을 찬양했냐면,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이십니다. 당신은 나의 영광이시고 나의 머리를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쯤 되면 왕궁도 빼앗기고 왕의 자리도 빼앗기고 재산도 빼앗기고 모든 것을 빼앗겼던 다윗. 다윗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다윗을, 다윗이 하나님을 저주하고 비난하고 그래도 지금 하나도 이상하지 않을 분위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원망과 불평과 저주를 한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했던 사람. 하나님은 앞으로 결국 나를 이렇게 만들어 주실 분이다 라고 찬양하고 자랑하고 간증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누가 뭐래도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는 방패다. 나의, 나의 머리를 들어주시는 분이시다. 나의 자존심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영광이고 기쁨이다. 이렇게 극심한 고난과 실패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간증했던 다윗. 하나님은 다윗의 그런 믿음과 찬양을 기뻐하셨습니다. 이런 믿음의 태도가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요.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께서 다윗을 좋아한 이유는 다윗은 실수를 참 많이 했어요. 여러 가지 실수를 했죠. 그 심각한 실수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유부녀를, 그 밧세바, 그 유부녀였던 밧세바를 자기 아내를, 아내로 만든 사건이에요. 이건 엄청난 범죄였었고 그리고 크나큰 실수였습니다. 근데 다윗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자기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발각되면, 자각되면, 깨달아지면 변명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회개했습니다. 누구나 사람은 실수를 해요. 근데 다윗은 변명에 집중한 것이 아니라 회개에 집중했던 사람이에요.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다윗의 실수를 지적합니다. 그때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을 통해서 시, 어, 자기의 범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들어보세요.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의 죄를 하나님 앞에 즉각적으로 회개하고 있고, 그리고 잘못을, 어, 잘못에 대한, 어, 사죄를 하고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렇게 변명하지 않고 자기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는 이 순수한 태도를 하나님이 굉장히 좋아하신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위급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고요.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실수한 중에서도 변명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즉각적인 회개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내일은 주일이에요. 내일 주일. 아, 내일은 아마 여러분들께서 어, 주일날 예배, 어, 저는 그 칠 주간 보약 시리즈 설교를, 시리즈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주 한 주마다 좀 새로운 칼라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면서 보약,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좀 보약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일은요, 어, 찬양의 힘으로 라는 말씀을 전합니다. 어, 찬양은 우리의 감정을 순화시키고 새로운 능력과 힘을 주고 충전을 주고 또 우리의 위기적인 상황을 극복시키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그런 찬양을 우리가 마음껏 불러보면서 주일 예배를 어, 이제 드리는 그런 예배가 될 거예요. 그리고 오후에는 제가 이제 월요일 날 아내와 함께 어, 중국 선교를 이제 떠나게 됩니다. 중국 선교 파송 헌신 예배를 이제 드리도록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오셔서 같이 중보기도 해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같이 중보기도 해주셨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에 우리 전장년 전국 장로회 연합회 총회가 우리 교회에서 있고요. 두 시에는, 네 시에는 우리 조동석 장로님 음, 그 단체 회장님으로 취임하는 예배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오셔서 같이 축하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